어, 어, 더 때려, 더 때려. 자. <laughs> 그래, 더 때려, 더 때려. 자, 너 영주한테 죽는 거 아니야? 그러다가.
목표를 포착했다.
뭐가 이 자식아, 너 일로와, 너 일로와. 안돼. 야, 야, 영주 뭐야? 야, 나 언제까지 올라가? 아이 미친 영주야. <laughs> 안돼, 나 좀 살려주세요, 제발. 야, 제발, 제발 올려놔, 올려놔, 올려놔. 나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어, 궁 쓰고 튈 건데요? 어, 뭐야? 쓰고 튈 건데요? 어, 뭐야? 쓰고 튈 건데요? 어, 뭐야? 쓰고 튈. 이, 이, 에? <laughs> 게임은 게임은 아이폰이에요, 여러분. 저는 막 사람들을 사람들이랑 막 연락하고 그런 거 싫어해가지고 귀찮고 막 그래가지고 핸드폰, 저는 핸드폰이 거의 게임기거든요. 갤럭시는, 아니 근데 갤럭시는 다 좋은데 게임을 오래 하면 그게 너무 심해요. 발열이 심해지면서 렉이 너무 심해져가지고. 아니 근데 갤럭시를 관리만 잘하면 좋아요. 발열 안 생기게 막 그 뭐야 그 뭐라 그러지, 얼음 같은 거 가져가지고 하, 한다거나. 근데 그런 거는 괜찮은데 그거 아니고 그냥 생으로 하면은 진짜 발열 오지게 나가지고 렉 미쳐요 진짜. 게임 못해요 거의. 요즘 요즘 갤럭시는 모르겠는데 제가 쓸 때는 그랬거든요. 레슬리는 레슬리 얼마 전에 해가지고 재미없어요. 아 그리고 이제 방송에서 레슬리 안 할 거예요. 사람들이 아이템 때문에 레슬리는 민감한 사람들이 많아서 레슬리는 엔간하면 안 할 거예요 이제 진짜. 아 이게 레슬리 아이템에 대해서 민감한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원딜 유저가 있나? 아, 어차피 오피 원딜이네. 나 미드 가면 되겠네. 루올이랑 아주 그냥 찰떡궁합 캐릭터. 예, 바로 이거지. 그렇지. 루올이랑 완전 찰떡궁합이야 카디타는. 그래. 아 다들 어서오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개폭격이에요. 폭격님, 폭격님 클로드 보고 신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거짓말, 거짓말, 거짓말 하지 마요. 내 클로드 보고 어떻게 신화를 와. 내 클로드가 사령관에서도 안 통하는 클로드인데. 제 부계정이요, 클로드가 있는데 안 써요. 예, 못 이겨요 젠장 사령인데도. 폭격님 구독자 만명 되면 얼굴 공개요? 아니요. 아마 그 전에 그냥 캠 켜서 게임하지 않을까요? 캠 키고 하던가 아니면은 그냥 막 그냥 이제 좀 살짝 이제 유튜브로 유튜브 좀 키우려고 이제 좀 할 건데 뭐 굳이 만명 된 만명 돼서 막 까고 그러진 않을 거예요. 일단 이겨야지 이거를. 야 이거 카디타 승률 올려야 돼가지고 젠장아. 남캠이요? 개토 나온 소리 마요. 나 제 나이가 몇 살인데 남캠이에요. 어떻게 눈치 싸움 해봐라.
김호짱님 슈퍼채팅 이천오백 원 감사합니다.
아 이천오백 원 후원 감사합니다.
진짠데요.
아 진짜라고요? 에이 뒤에 한 영 한 세 개 정도 붙으면은 진짜라고 생각하겠는데. 에이 아니 뭐해, 눈치 싸움 하자는 거냐 지금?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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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이거 갈지? 에 해봐 해봐. 에 서로 서로 눈치 싸움 하죠 지금. <laughs> 지금 누가 누가 마스크 갈지. 나이스! 좋아. 그래. 어 룰이 착하네. 아 나 오해할 뻔했어.
너 안 갔으면 내가 갈 뻔했잖아 마스크. 이거 나 암살캔데 진짜 나한테 걸리면 다 죽는 거야. 이게 그건가 보네. 이렙 버그, 이렙 버그 때문에 좀 늦게 갔네. 근데 이렙 버그 그거 어시 먹으면 풀릴 텐데. 무조건 적들을 잡는다는 마인드로 이렙 배 그런 거 말고 바로 배에 가버려요. 그리고 적들 잡아가지고 어시 먹고 경험치 올려서 버그 풀면 되잖아요. 깔끔하니까. 에이 설마. 에이 설마. 에이 석하로 먹을 거야 이 자식아. 그렇지. 어, 나 뺏길 뻔했어. <laughs> 저 딜 봐봐. 와, 이거 뺏길 뻔했어. 와, 이거 석하로 블루 먹었네 젠장. 이거 어떡하냐? 아, 근데 이거 기본적으로 일단 고센이 손이 빠르다. 예. 이러면은 살짝 게임 애매해지는데 일단 괜찮아요. 일단은 어쨌든 손 빨라도 공중에 떠있으면 아무것도 할 거 없거든요. 예, 레벨 좀 올리자. 이거 먹고 top을 갈까? top을 가자. 우리 top 가서 더블 킬 하자. bottom 어차피 저기 딱 있네. top 가서 더블 킬 합시다. 자, top 갑니다. 자, 이거 이거 날, 날카롭게 들어갑니다. 자, 이거 쑥 들어갑니다. 지금 들켰나 혹시? 부시 플레이? 부시 플레이? 뭐? 뭐 궁 쓰고 튈 건데요? 그렇지. 아, 아깝다. 아직 손 봐봐. 야, 아니 고생 잘한다. 아닌데? <laughs> 던졌는데? 그렇지. 아니 손자랑 오지게 하네. 죽을 거면서. 그렇지. 일로와. 뭐야, 뛰는 고센 위에 나는 루리가 있었죠. 오지게 잘하네. 그렇지. 달려봐. 내가 나 궁극기로. 오, 봐라. 나 보고 피한 거야 방금. 봤지? 나 다 보고 피하잖아. 야, 이거 내 거야. 그렇지. 야, 이거 원딜이 마법사한테 평타로 킬을 뺏겼다는 거. 예. 내가 센 건가? 나 석화 있어. 아, 석화 있어 이 자식아. 어딜 튀어. 아, 뭐, 와씨. 아, 나 패시브 있어. 좀. 아, 저걸 못 땄어. 아, 나 인장 신비한 상점이지. 아, 이럴 줄 알았다. 아, 이러면 나 돈을 못 먹지. 아, 아 그리고 이제부터는 뭐야, 카디타가 mana가 별로 안 부족하거든요 이거? 나 블루 안 먹어도 되는데. 근데 루리는 mana 부족할 텐데. 블루 줄까? 나 블루 별로 필요 없는데. 나는 어차피 블루를 mana 회복용으로밖에 안 써가지고. 어, 알두스 고생하네. 그렇지. 괜찮아. 알두스는 어차피 오데스부터야. 갱 좀 와주세요. 알았어. 갈게 갈게. 에이, 알두스의 기본 자세가 안 됐네. 알두스는 원래 고도각이 크는 건데. 에이, 가줘야지 뭐 와달라는데. 아이, 빵빵 터지네. 이거 안되겠다. 슬슬 이제 사람들 욕할 타이밍이니까 미리 차단 걸어놓고. 아유, 빨리 빨리 가서 먹어. 든든하게. 나 왔어. 자, 그렇지. 쫄았잖아. 이제 갈 거야. 봐봐. 나 패시브에서 내가 맞으면 돼. 어, 저거 다 스택이야. 저리가. 내 친구 왜 괴롭혔어 임마. 가자, 다시 가자. 에. 우리 동선 낭비한 거야. 다시 가자. 자, 한 번 왔잖아. 한 번 얼굴 비쳤으니까 얘 이제 뭐라 안 할 거야. 어, 뭐야? 이걸? 이걸? 나이스! 뭐야? 오, 와, 루리 궁 개쩌는데? 별론데? 아, 저 top 또 왔다 저거. 멘탈 뿌식인가봐. 근데 나 석화 있어가지고 이거 만약 들어오면은 어? 나 왜 아까 아까 못 잡은 거 목수. <laughs> 그래. 아야 들어. 아니야 아니야 들어가면 안돼. 들어가면 안돼. 야 스택 먹어야지. 스택 먹어야지. 이거 빨리 먹어야지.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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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그렇지. 아니 얘는 스택 먹을 생각 안 하고 적을 잡을 생각하고 있네. 그러면 안돼. 그거는 나중에 이제 십 분 후에. 어. 야 이거 괴롭히러 왔어요. 자 요쯤인가요? 나이스! 어 힘들게 빠져나왔. 어 뭐야 빠져나왔네. 아 그리고 일단 기본적으로 또 캐리가 잘하네. 채팅 차단하면은 멘탈 다지기 무조건 가능하죠. 어? 뭐야? 안녕. 요쯤 걸어가서? 어 뭐 나 패시브 있잖아. <laughs> 궁 쓸 건데요? <laughs> 귀여워. 그래 더 때려줘. 나 패시브 개꿀이니까. 이거 들어가면은 또 고센이 이 초 콤보 갈기거든요. 고센 손이 오지게 빨라요 진짜. 한 요 근래에 거의 몇 몇 달 동안 본 고센 중에 손가락이 제일 빠른 것 같아요 젠장할. 뭐야 궁 뭐야 이거 돼? 고센 오는데? 하지만 요쯤에 올리면 올라갈 거지. 요것도 먹어라 임마. 봤지? 야 나 찍힌다. 야 그렇지. <laughs> 봤지? 안 죽어. 나 안 죽여. 야 나 간다 나 간다. 자자자자 뭐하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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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냐. 올라가. 다이브. 이거 다이브 됨. 다이브 다이브. 무조건 다이브 이거. 나 이거 석화 있어가지고 다이브 될 텐데. 이거 top bottom 어떡하냐? 아니 이거 bottom 어떡해. 개손해인데? 뭐야 얘도 손해 아니야? 어? 야 이거 또 개폭격 특징이잖아. 아, 이거 내 세상에서 제일 잘하는 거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거. 그렇지. 이거 내 패시브. 오 뭐야 너도 일로와. 너도 석, 석화형에 처한다. <laughs> 야야 알도 스택 먹어. 그렇지. 뭐야 미안하다. 아 이거 줄라 그랬는데 아, 내가 너무 세다. 아, 나 좀 약해질 필요해야 되는 다운그레이드를 해야 되는데 예. 알두스를 좀 키워줘야 되는데 이것도 내가, 내가 너무 센 게 어떡해. 궁만 썼는데 죽어버리잖아. turtle 먹었어. 오, 야, 너 들어가는 거에 맞춰서 나도 들어가. 너 일로 와봐. 너도 당해봐. 탱커가 먹어 이 자식아. 그렇지. 번지만 떠라. 너네 진짜 다 죽었다. 아마 일상 영상 쪽으로 가지 않을까요? 근데 많이는 못 올릴 거예요. 제가 편집, 편집에 시간 투자할 수 있는 시간이 거의 없어가지고. 와 봐봐. 아니 확실히 고센 진짜 손이 빨라. 그 뭐야 찌부짜부 공격? 그렇지. 이게 바로 토끼몰이? 한 요쯤인가요? 야 더블 킬! 아 뭐야 아, 어 double rush triple rush 들어가나요? 그렇지. 요쯤이야 요쯤이야 요쯤이야. 야, 내가 묶였어. 내가 묶였어. Triple rush nice. 자 quadra rush. 아 아깝다. 아 사공사야. 방금 대박 쳤어야 되는데. 요거다. 이거 분명히 뭔가 먹으러 온다. 그렇지. 자 이제 네가 거의 다 먹었을 쯤에 그 블루는 제 거예요. 빨리 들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왜 안 와 여기. <laughs> 빨리 먹으란 말이야. 이거 왜 먹으러 안 와? 지금 티어 신화예요. 아, 빨리 먹어. 나 지금 너 이거 빨리 먹으러 온, 어?
에이 뭐 저리 가 이 자식아. 그렇지. 두두두두두두. 어씨, 어, 망했다. 어 진짜 망했다. 진짜 망했다. 안돼, 추진력으로 한 번 더. 오, 나 어딨어? 아. <laughs> 아 신나가지고 아 개망했네. 아 진짜 이거 뭐야. 아니 왜 이렇게 쭉쭉 밀려? 어? 개오반데? 아니 근데 그레인저가 한 번을 안 죽었네. 야, 우리 돈을 지고 있네. 우리가 유리한 게 아니, 아니구나. 아 유리하구나. 알두스가 잘 컸네. 아 저거 또 떼찌 떼찌 해줘야겠네 저거. 아 이게 석화가 없으면 힘이 쫙 빠지니까. 그리고 블루를 드세요라고 외치고 싶은데 나 진짜 블루 필요 없는데. 루리가 좀 블루 좀 먹지. 아 이거 뭐야. <laughs> 아니 누가 이렇게 한 거야. 편집 뭐야, 편식해 오지게 하네 진짜. 어? 야, 궁 쓸 거야. 그렇지. 다 비벼, 다 비벼. 나이스. 아, 야 저쪽 누가 편식했냐? 어? 자는 것도 다 먹고 다녀 임마. 그렇지. 오 올라가. 와, 아, 근데 고생 진짜 잘한다. 불안한데? 성대결절이야? 거의 다 왔어요. 이제 슬슬 아마 목 찢어질 거예요 아마. 그 병원 가니까 목 쓰지 말라던데. 그래서 제가 병원 가서 따졌거든요. 아니 나 작년에는 이거 지금보다 진짜 막 더 떠들고 그랬는데 막 진짜 일 일 일 노래방 가서 두 시간 동안 노래 불러도 껐뜨거 없었는데 저 성대가 겨우, 겨우 한 살 더 먹었다고 성대가 완전 맛이 가버렸다. 그러니까 제 성대가 찢어져 있대요. 그러니까 막 염증이 오지게 나 있나 봐요. 그거를 이제 막 좀 쉬라고 하는데 어떻게 쉬어요. 예. 돈 맛을 봤는데 잘할게라서 예, 실수가 없어요. 어, 뭐야? 야 이거 다 밑에 있는데? 아 누구 또랑 혼자 따로 안 오나? 아 이거 나 지금 석화 있어가지고 나 암살 타이밍인데? 봐봐. 나 이거 무조건 지금 싹 가능해. 암살. 담배 별로 안 펴요. 고생 있나? 어? 아, 야야야야야야야. 아, 뭐야. 아, 깜짝 놀랐네. <laughs> 아, 나 완전 깜짝 놀랐네. 스킬도 이 스킬부터 썼네. 아, 뭐해. 아, 쟤네 신났어. 아, 안되겠다. 일구사? 뭐 우리 팀 일구사 있어? 없잖아. 뭔 말하는 거야? 어, 나이스. 그렇지. 아, 어시도 못 먹었어. 아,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근데 이거 어차피 알두스가 잘 커가지고 딜이 아예 안 들어가네. 그렇지. 오히려 잡힐 것 같은데? 잡히는구나. 아, 근데 그레인저 뭐야, 한 번도 안 죽어가지고. 근데 이거 어차피 후반 가면은 캐리가 자연풍만 뜨면은 바르잖아요 알두스. 어? 적당히 해라 너 진짜. 어? 너 적당히 해라. <laughs> 내 거지롱. 평타로 잡아드릴까요? 자, 쉴드 봐봐. 쉴드 봐봐. 야, 쟤 쉴드 봐봐. 쉴드 미쳤어. 와, 저희도 쉴드 미쳤네. 이거 아, 안젤라까지 섞이니까 아주 그냥 날라다니네. 야, 저쪽 알두 뭐야, 안젤라가 적절할 때 뭐야 궁극기를 오지게 잘 쓰네. 라인 좀 먹어야겠다. 근데 렙 차이가 너무 심하다. 그레인저가 십오 렙이네 벌써. 한번 잡아야 되는데 그레인저 세레라서 반응도 빨라요 젠장. 구독자 만분 되면 그거요? 모르겠어요. 근데 근데 구독자 오르는 속도가요, 제가 아마 될라면은 그 전에 아마 모로리 망할 거예요. 구독자 오르는 속도가 그렇게 빠르지가 않아요, 제가. 백도 지렸다. 아, 백도 지렸다. 이게 바로 암살자의 역할이지. 석화 있어. 쟤네 이제 신났으니까 영주 타이밍. 야, 우리 달려야 돼. 영주로 달려야 돼. 이럴 거야. 지금 영주 타이밍이야, 쟤네. 영주 타이밍 오지게 잡았어 지금. 하지만 난 암살 타이밍. 자, 갑니다. 내가 여기서 올 거라고 생각 못한다 쟤네. 야, 궁 한번 쏘줘라. 아씨, 알도 죽었네. 자, 암살 타이밍에 갑니다. 자, 좀만 더. 어, 어, 더 때려, 더 때려요. 자. <laughs> 그래, 더 때려, 더 때려. 자, 너 영주한테 죽는 거 아니야? 그러다가. 뭐가 이 자식아, 너 일로와, 너 일로와. 안돼. 야, 야, 영주 뭐야? 야, 나 언제까지 올라가? 아이, 미친 영주야. <laughs> 와, 이거 영주가 개트롤이네. 영주가 나 올렸어. 아, 난 그레인저가 왜 움직이나 했어. 아이, 그래, 뭐야, 영주 띄우는 거 피하려는 거였구나. 아, 와, 저 뭐야, 조에드 띄우기랑 영주 띄우기랑 콤보로 오지게 들어와 버렸네. 아니, 그래도 고센이랑 그레인저가 그래도 영신 아닐까요? 필리핀 여자친구분이, 아 진짜? 제 뭐야, 제 동생은 호주에 있는데 거기서 제가 말했거든요. 내 유튜브 홍보하라고. 근데 아무도 못 알아듣는데요, 젠장. 그래서 아무리 그래도 못하는 열 명쯤은 데리고 와줄 줄 알았는데 못 데리고 오더라고요. 어, 야, 그래도 아까 전에 다행인 거는 내가 아까 전에 어 뭐야, 그레인저 석컵 뭐야, 세례 빠짐? 죽었다 진짜. 과감하게 가자. 가자. 나이스! 뚝배기? 그렇지. 안 되는데? 하지만 그렇지! 개폭격 등장! 나이스! 영웅 등장! 나이스! 야, 됐다. 야, 미친놈 온다. 미친놈 온다. 봐봐 봐봐 봐봐. 쟤 미친놈이야. 쟤 미친놈이야. 내, 내, 내 내가 석화 써줘. 내가 올려줘. 내가 평타 써줘. 그렇지? 한번 잡아야지. 나이스. 다 따나? 다 따나? 이걸 캐리가? 캐리 크나? 나이스! 야, 좋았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깔끔하게 가면을 사면서 에, 나는 서포신 척. 오케이. 아, 뭐 담배 끊는 거 말하시는 거예요? 어. 혹시나 근처에, 자신의 근처에 흡연자가 있는데, 야, 나 요즘 담배 끊었다? 몇 달째인데? 어, 담배 끊은 지 한 일주일 됐어. 한 달 됐어. 이런 사람 있잖아요. 따끔하게 말해줘야 돼요. 그 담배 끊은 게 아니에요. 참고로. 담배를 끊었다는 거는 이 년 이상 안 피어 끊은 거고, 뭐 한두 달 안 핀 거는 똑같아요. 아, 못 잡았어. 아, 근데 알두스가 스택 빨리 먹어야 되는데. 아니, 난 내가 우리 팀 압도적으로 유리한 줄 알았네. 아이, 어디로 가야 되는데? 이제 알두스 타임이요? 그거 안 올 것 같아요, 아직. 버티지 못하는데? 야, 기다려. 나 석화 곧 있어. 야, 이건 안 되겠다. 아, 이것도 먹혔어. 모든 거 다 먹혔어. 궁 쓰고 튈 거야. 와, 아니 살 수가 없어. 고센 딜이 너무 세다. 이거 응집 가야 되나? 나이스. 조이도 던졌는데? 와, 땅커님.
땅코님 슈퍼채팅 이만 원 감사합니다.
와, 오랜만에 오셨. 와, 땅커님 이만 원 후원 감사드려요. 아, 오랜만에 오셨네요. 아, 감사합니다. 아, 오늘, 오늘은 좀 그거네요. 오랜만에 오신 분들이 많네. 아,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 그렇지. 아, 녹는다. 알, 알두스가, 우리가 알두스가 딜러캐 좀 어그로가 살짝 끌려야 되는데. 나이스. 아니 저 고, 고센이랑 안젤라가 듀오인가봐. 아, 미치겠네 진짜. 아, 나 어느 순간부터 킬 포인트가 없어가지고. 아까 쿼드라 뭐야 트리플 어시 이후에 나이스. 하지만 신성한 수정석이 떴다는 거. 여기에 뭐야 엑스칼리버까지 딜 미쳤다. 나 이제 진짜 무조건 잡는다. 부시 플레이 합시다. 아 근데 뭐야. 와 근데 알두스가 <laughs> 캐리 열받았다. <laughs> 알두스 스택 그 정도나 있으면 뭐라 좀 해. <laughs> 야 영주 영주. 자.
땅코님 슈퍼채팅 오천 원 감사합니다.
야 솔킬.
모레 좀 쉬었는데 폭격님 점수 몇 점이신가요?
야 이게 안 죽어. 아 제발. 와 저 미친 알두스. 안돼 제발. 왔다 갔다. 어차피 죽을 거. 시간 끌게요. 자 시간 끌게요. 회복까지 쓰면서 시간 끌게요. 자 시간 끌게요. 그렇지. 아 땅콩이 오천 원 후원 감사드려요. 저 지금 백, 백 점인가? 이거 지면 아마 구십 점 될 거예요. 돈 차이 보면 나가지 마. 어우 야 돈 차이가 만 원이 나네. 야 이거 나 어쩌. 아니 나 아까 분명히 사 킬 영 데스 사 어시였는데. <laughs> 사 킬 영 데스 사 어시였는데 일곱 번 죽을 동안 킬을 한 번 못한 거야? 대단하다. 예. 어찌 보면 이것도 참 대단해. 예. 개폭격 우리 참 우리 개폭격 아, 참 한결같아. 어. 낯설지가 않아요. 캐리 딜이 안 들어가는데? 야 근데 골든 스태프까지 떠가지고 딜이 좀 나올 텐데. 부활 시간은 아마 레벨이, 레벨 비례일 거예요. 자세히 모르겠는데. 어 나이스! 와 저것도 빠져나가. 어? 뛰었는데? 그렇지! <laughs> 맞지? 야, 우리 기지 부서져. 우리 기지! 기지 기지 뭐야? 어 놀래라. 야 쟤네 마음 급한가봐 지금. 나이스! 야 궁대박! 그렇지! 야 마음 급한가봐 쟤네. 알두스 있어서 그런가? 완전 점사했는데? 야 우리 기지가 사라졌어. 이러면은 알두스 뭐야 프리 스택 먹을 수 있잖아. 오늘요? 아 근데 오늘 방송 좀 일찍 킬 거라서. 어 뭐야 surrender 나왔다. 나갔나? 야 멘탈 깨진 것 같은데 저쪽 팀? 이걸? 이걸? Have time enough? 뭐라는 거야? 시간 충분하냐고? 개소리 그거 나한테 물어봐. 시, 시간 안 충분해 이 자식아. 그래. 아 시간 충분해. 니네 기지 밀 시간 이 자식들아. 야, 이제 나오면 니네 토너먼트로 죽는 거야. 어 갑니다. 나가고 있어요. 석화도 있어요. 에 와일드스 뭐하냐? 개쫄쟁이네. 오케이 오케이. 오 나이스. 선택 지려버렸고. 어 뭐야? 아 저 알두스. 아 그래 고센 진짜 잘해. 마지막 한 방이다. 한방 깔끔하게 석화 센스 들어가나요? 그렇지! 원딜 킬러. 뭐 이게 암살자지. 안 죽어요. 어 끌렸지만 죽지 않아요. 맞지? 여기다 올려놓으면은 올라오다 맞을 거잖아. 어 안돼 나 좀 살려주세요. 제발. 야 제발 제발 올려놔 올려놔 올려놔. 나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어 궁 쓰고 튈 건데요? 어 뭐야? <laughs> <laughs> 아이, 그만 왔죠. 얘 계속 와. 아, 고생 잡아버려. 여러분 보이시죠? 저 위에 있는 전광판 보이시죠? 예. 적팀 에이스를 다 끊어버렸죠. 이게 암살이지. 어? 여러분 암살자, 이게 암살자인 거예요. 백날 뭐 마법사, 탱커 잡아야 그게 뭐 암살이야. 적의 요인의 목을 따버리는 게 크게 암살이지. 완전 초에이스 둘만 딱 잡았잖아 지금. 이게 가성비야. 아니 뭐 어떻게 왜 싸우고 있어? 뭔데? 야, 내가 방금 개 지르는 거 보여줬잖아. 왜 싸우고 있어? 아, 니시키라고? 어, 캐리 니시키라고? 주인공병이 도졌네. 아, 너 주인공, 너 그럼 원딜 따봐. 쟤네 원딜이라 마법사 따봐. 너무 싸운다. 기다려봐. 어? 아, 딜 확인 좀 할게요. 그렇지. 오, 봤지? 아씨, 괜히 싸웠다가 내가 패시브만 빠졌네. 아씨. 나 근데 엑스칼리버 떠가지고 딜 진짜 센데 지금. 이제 신발을 바꿔야겠다. 신발을 나 쿨 타임 몇이야 지금? 사십 퍼센트 채웠네. 그 비술이지 뭐. 게임 끝났네 이제. 나 딜 오지게 셀걸 이제. 영주. 아, 영주. 어, 나이스. 이거 뭐야? 혹시나? 영주 궁극기 폭딜로 잡나요? 그렇지! 이건 개폭격이가 나이스! <laughs> 올려놔. 거기 거기 좋나요? 그렇지! 뭐 뭐가 나이스! 어디야 어디야? 다음 다음 석화 있어. 석화몬이 있어요. 자, 뭐 어디 뭔데? 니가 싸움 그렇게 잘해? 잘하는구나. 밥 먹고 싸움만 있네. Bottom bottom 빠럼 빠럼. 아, 쟤 근데 불멸 있어. 영주, 어, 뭐 영주한다. 자, 암살 갑니다. 자, 암살 갑니다. 화끈하게 잘 들어갑니다. 자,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궁 들어갑니다. 자, 석화 세트 들어갑니다. 왔다 갔다. 패시브 있어 이 자식아. 어. 아, 우리 영주 와. 어, 나이스. 와, 아카이 대박. 그렇지. 제발 영주, 영주 킬다. 나이스. 이길 수 있지? 야, 끝낼 수 있잖아 이거. 조이드밖에 없잖아. 그렇지. 뚝배기? 어, 쌍뚝배기. <laughs> 하하, 그렇지. 야, 빨리 밀어. 제발, 제발 밀어주세요. 제발. 끝내야 돼, 끝내야 돼. 아, 빨리 미니언 잡으라고. 그렇지. 나이스. 아, 빨리 잡아. 나이스. 아야야야, 잡지마, 잡지마, 잡지마. 영주, 기지만 보죠. 그렇지. 기지만, 기지만. 그렇지. 좋았다. 깔끔했다. 야, 이건 금메달 갖고 와라 진짜로. 게임 내용을 봤다면은 금메달 갖고 와라. 야, 아까 전에, 아까 전에, 예, 소 뒷걸음 치다가 먹어보자. 황소개구리 잡는 격인가 그거 지렸죠? 딜량 몇이야? 많이 딜도 많이 넣. 나 딜량 일 등이네. 이게 암살자지.